안녕하세요. 저희는 우당탕탕 삼
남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얼려먹는 초코 만들기 얼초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려 합니다.
자, 설명. 네.
자, 그, 여러분 이거 광고 아닙니다. 저희가 어, 사서 어, 하는 거예요. 네. 어쨌든 자, 뜯어보겠습니다.
자, 초코튜브. 아, 어, 죄송합니다. 여기 안에 구성품은요, 과연?
뭐가 들어있냐면요. 바로 요, 요 과자와 자, 자, 각자 요 틀, 자, 요 초코, 바나나, 딸기 튜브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오!
자, 여기 이렇게. 그리고 틀, 그리고 비스킷.
그리고 요거.
어, 상자.
예, 세모, 꽃 이런 다양한 모양들이.
자, 처음에 초코 튜브가 굳어있을 경우, 굳어.
네, 따뜻한.
근데 우리 다 녹아 있는 것 같아.
아니, 어, 어, 내가 너무 많이 그대로 뒀나?
녹아있어, 녹아있어. 어, 일 번. 일 번 패스. 초코튜브 이 번 초코튜브 꼭지를 돌려서 따주세요.
한번 돌려서 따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하고 잘 안 나오시면은 가위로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자, 다 뜯었죠? 자, 다들 됐나요?
아니야.
자, 일단 삼단계 먼저 갑시다. 이 틀에 세 가지 초코튜브를 원하는 모양으로 짜주세요.
음. 오빠, <laughs> 현님.
원하는 대로. 아, 네, 네. 푸거를 짜주세요.
자, 저는 일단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 바닐라 맛, 어, 바닐라 맛으로
그냥 하면 돼.
다 만들어졌습니다. 자,
어쨌든 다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일단 얼, 얼, 얼리면 예뻐져요.
비스킷으로 일단 따줍니다. 자, 정향은 벌써 비스킷이야.
여기다가 음, 꽂았습니다.
정리를 해.
딱 딸기맛만. 일단은 이제 정 모양으로 세워줍니다.
들어 다 했습니다. 제가 한번 이 비스킷을 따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오랜만에 비스킷으로 좀 정리를 해줄게요. 비스킷은 몇 개는 또 남을 겁니다. 해주고 이게 만약에 안 많다면 지금 맛이 없기 때문에
끝! 다 세워줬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이거를 먹어줍니다. 음!
진짜.
오, 이거는 일단 시켜볼게요. 그리고 제가 이거 먹는 동안 일단은
넣어주겠습니다. 일단 벌써 자리가 많습니다. 우와!
제가 한번 요걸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넣어주고 왔습니다. 자, 이번엔 바니, 바닐라 맛. 음, 맛있겠다.
한번 열, 열, 얼초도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비스킷을 다시 꺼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다 꺼내서 이게 총 몇 개인지 세보고, 얘는 둘, 셋, 넷, 다, 여, 여덟.
보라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나머지는 또 먹고 싶습니다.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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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여섯. 저는 두 개씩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딱 맞네요. 두 개씩.
으이, 으이. 자기 그냥 취향대로 그냥 꽂아 먹으면 돼요.
좀 부풀어 오르네요. Oh no, yeah. Oh, check it. Oh yeah. Oh no. Oh, oh, it's so beautiful. Wow, wow.
남은 비스킷이 몇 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세 개가 남았네요.
자, 여러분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저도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이것들 냉동실에 넣어주고, 자, 십오 분, 십 분에서 십오 분 후에 오라고 하거든요. 끝, 어, 냉동실 동안 있으라고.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 십오 분 동안, 십오 분 후에 저희가 초코가 얼 동안 저희는 같이 그 얼추하고 같이 먹을 매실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컵을 가위바위보 할 겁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저는 요거 둘 중에 고를 겁니다.
그리고 이 플라스틱은 어제 엄마 아빠께서 커피를 드신 건데, 어, 이런 큰 컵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깨끗이 닦아서 한번 재활용해 보려고.
네. 저는 이, 어, 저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자, 저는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손님은 뭐로 할 것인가요? 저는 요걸로.
저는 이걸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탄산수를 꺼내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다 하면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네, 탄산수입니다.
탄산수 갖고 왔고요.
뜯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숟가락! 아, 빨대!
숟가락 진현표 매실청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저는 빨대를 네, 일회용 거 쓰지 않고 요걸 씁니다. 바로, 짜잔.
아우! 잠깐만요. 하, 여러분 이게 안 따지네요. 우, 잠깐만요.
자, 빨대를 협동을 해서, 네, 협동을 해서 깠습니다.
네. 음, 매실 냄새. 그래서 페트병을 알
어, 잘 섞어.
이 정도로
아깝게 최대한 부피를 줄이라고 했어요.
자, 이제 섞어주겠습니다.
여러분, 중간에 끊길 수도 있어요. 네. 여기로 전화가 와서
자, 일단 섞어주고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맛만 보겠습니다.
저는 약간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탄산수.
저도요. 저도요.
아, 먼저지.
따라줘야 건가요?
음, 섞어주고 맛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딱 좋습니다. 그럼 이제 뚜껑을 씌워주고 이제 얼초가 얼기를, 아니 굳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제 네, 저 이제 딱 맞네요.
자, 지금 딱, 한번 딱 좋죠?
한번 꺼내볼게요.
네.
온 것 같아요. 모양이 썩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요.
일단 랑이가 먼저 다 꺼내서 저는 좀 더 이따 보도록 하고, 저는, 저는 끝난 건가요?
온 것 같습니다. 자, 완벽한, 완벽한 간식 타임입니다.
자, 저는 좀 늦게 해서 저는 조금 이따가 좀 더 꺼내도록. 자, 일단 먼저 시식해보세요.
자, 먼저 이제 음, 제일 적게 있는 별 모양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그럼 한번 이거를 짜잔!
네, 바로 이렇게 딱 굳으면은
별 모양이에요. 예쁘죠? 그럼 한번 요거를 먹어,
안 보였어.
그럼 한번 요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아니 그냥 먹어. 자, 맛이 어떤가요?
매실장도. 음, 맛있어요.
앉아서 드세요. 자, 앉아서 드세요. 앉아서 자세 바로 하고.
네, 초코 맛이 좀 진하네요.
원래 진한 겁니다. 자, 저는 기다리는 동안 매실차 한 번 더 마셔주고.
그럼 한번 요거를 먹어보겠습니다. 매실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모양이 나왔네요.
자, 여러분 저도 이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떤 참 예쁘죠? 자, 요것도 끝쪽에 있는 걸. 짜잔, 이것도 버섯 같은 모양.
조금씩 만져보고 다 굳었으면 된 겁니다. 저는 다 굳었습니다. 자, 저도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전 두 개씩 꽂아서 조금 많이 부풀어, 어, 부푸는 게 아니라 약간 부피가 좀 늘어났습니다. 자,
과연 뽑을 수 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예. 자,
오, 모양 예쁘네요.
자, 이 녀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스킷. 이번엔 이거 좀 가운데 거.
음,
이번엔 모양이 좀 큽니다.
음, 음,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많이 다니까 매실차를.
저는 조금 옆으로 됐네요. 조금 옆으로 됐어요.
아주 맛있습니다.
조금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여기서 그걸 먹었거든요. 초코하고 바닐라 했던 거 있으니까 이번에는 초코와 딸기를, 이건 약간 연꽃 모양이네요.
딸기. 오.
연꽃 모양인데 보니까. 잘 안 보이시죠?
또! 네? 이게 쉽게, 쉽게 하려면요.
자, 이쪽으로는 잘 보이죠?
여기 뒤를 이렇게 좀 눌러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봐봐요. 이렇게 좀 눌러주면 바로 나옵니다. 한 개 더 먹어요.
저는, 저, 저는 아까 이렇게
쏙 나왔다. 쏙. 쏙 나왔어요.
음. 음. 음.
좀 많이 다네요. 그 다음은 제가 한번 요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저는 딸기만 먹어야 맛있어요. 마지막 요거 하나와 요걸 매실을 다 먹어야 합니다.
오늘 슬슬 녹네요. 빨리 먹어야겠습니다. 일단 매실 먹고.
저도
아유. 자, 이제 삼각형 모양. 이건 세 개 다 들어있는, 더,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삼각형 얼초!
저는 요 바나나, 요 바나나, 아 바닐라를
바닐라. 좀 멀리. 네. 자, 이겁니다. 자, 세 가지 있는 맛. 이거는 초코 세 개 다 있는 거는 약간 초코 맛이 좀 더 진하네요. 매실은 역시 맛이 끝내주고요.
다 먹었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그 다음 이것도 세 가지 섞여 있는 건데 딱 봐도 초코가 제일 많죠?
다 먹었습니다. 자, 이제 가도 되겠습니다. 자, 저는 초코와 바닐라.
자, 랑이는 약속이 있어서 먼저 빨리 옷을 입고 친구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랑이 인사해주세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
맛이 어땠나요?
다음 시. <laughs> 네, 이건 맛있었습니다. 근데 이거 혼자 먹기에는, 아니, 이거 혼자 먹기보다는 다른 음료와 같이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안녕.
네, 되게 좋은 감상. 네, 아, 저희는 조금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보입니다. 전 아직 좀 남았기 때문에 매실이 남았어요. 그리고 여기다 아직 초코가 남았기 때문에.
옷을 빨리 입어야겠네요.
네, 맛있습니다. 아주. 네. 아, 아 맞다. 랑이는 여러분, 지금 랑이는 지금 어 지금 옷을 갈아입어서 같이 마무리 인사를 못해요. 여러분, 오늘은 초코 얼초를 한번 만들어 먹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도 매실과 얼초를 같이 드셔보시면 맛있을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